그 중학교에서 아이들을 그 상담하는 전문 상담 교사의 그 인터뷰 기사를 본 적이 있는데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지난 일 학기에 중학교 일 학년 삼백여 명을 대상으로 정서행동 특성 검사를 해보니 우울 지수가 높게 나타난 아이들이 삼사십 명이나 됐습니다. 수행평가를 준비하려면 심지어 줄넘기까지 과외를 받아야 하니 여가 활동을 즐길 시간은 없고 결국 속으로 곪는 거죠. 아, 저는 여기에 그 줄넘기까지 과외를 받아야 하니 이게 무슨 뜻인지 잘 이해할 수가 잘 없습니다. 하기야 이 년 전인가 이제 우리나라 인성교육을 강화해야 되겠다 그랬더니 인성 과목 성적 올리는 학원이 생겼다. 그런 이야기를 제가 참 가슴 아프게 들은 적이 있습니다만, 그런가 하면은 또 이런 기사도 있, 있습니다. 한국 어린이와 청소년이 오이시디 회원국에서 가장 스스로 행복하지 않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어린이 청소년 오 명 중 한 명은 자살 충동을 느낀 적이 있었으며 특히 전체의 오 퍼센트는 세 번 이상 자살 충동을 경험한 자살 충동 위험 집단에 속한다. 그런가 하면은 또 그 다음 내용을 보십시오. 연세대 사회발전연구소 염유식 교수님이 발표한, 교수팀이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한국 어린이의 주관적 행복지수는 팔십이 점으로 조사 대상인 오이시디 회원국 이십이 개국 중 가장 낮았다. 심지어는 우리나라 아홉 살에서 열일곱 살의 삼 점 육 퍼센트가 최근 일 년간 심각하게 자살 생각한 적이 있다. 여러분, 아홉 살이면 초등학교 이 학년입니다. 지금 이런 자료들이 또 이런 기사들이 뭘 이야기하는 겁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나라 어린아이들이, 우리나라 청소년들이 행복하지 않다는 거예요. 저는 그 중에서 이 한국 어린이의 주관적 행복지수가 오이시디 회원국 중에서 가장 낮았다. 우리나라가 어쩌다 이렇게 됐나, 이렇게 제가 질문을 던지면요, 많은 분들이 대답하실 거예요. 그게 뭐 어제 오늘 일인가? 모두가 알아요. 우리나라 아이들이 행복하지 않다는 거. 그리고 그 주범이 오늘 학교 교육, 그 주범이 그렇게 그냥 학원 학원으로 몰고 가는 우리 부모들에게 있다는 걸 모두가 다 알아요. 그러나 현실은 마치 거대하게 굴러가는 이 톱니바퀴를, 이 사회에 이 아이들을 불행으로 몰고 가는 그 톱니바퀴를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그 무기력감, 이게 모든 부모님이 느끼는 가슴 아픈 현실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런 면에서 저는 출애굽기 일 장에서 참 그 이상한 선언을 하는 바로왕 생각이 나는데요. 뭘 선언했습니까? 출애굽기 일 장 이십이, 이십이 절입니다.
그러므로 바로가 그의 모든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아들이 태어나거든 너희는 그를 나일강에 던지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하였더라. 이게 지금 어떤 상황인가 하면은 애굽의 바로왕 입장에서 요셉 이후로 그 나라로 이민을 많이 들어온 이스라엘 민족이 막 무섭게 번성을 하는데 이거 방치했다가 큰일 나겠다, 그 위기감으로 그래서 이제 산파들을 통하여 아들을 낳으면 죽이라는 거예요. 사실 제가 이게 오늘 우리나라랑 이 닮은 점이 좀 있다 이런 생각을 제가 한 게요. 이 바로왕은 막 그냥 단순 무식하게 그냥 이렇게 그냥 해서는 안 되는 그 남자애들은 다 죽이라는 그런 명령을 내렸다 한다면, 오늘 우리 시대는 훨씬 교활하게, 훨씬 교묘하게 아이들의 영혼을 그렇게 지금 죽이려고 달려드는 게 현실 아닙니까? 이 절대 권력자 바로왕의 그 명령 앞에 저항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구겠냐고요. 거대한 역사의 톱니바퀴가 이제 이 남자아이들을 그 죽여야만 하는 쪽으로 그렇게 몰려와서 누구도 저항하지를 못했는데, 아, 그런데 출애굽기 이 장에 보면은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이 그 거대한 악 앞에, 그 말도 되지도 않는 명령 앞에 저항하는 모습이 나오는데요. 그게 출애굽기 이 장 일 절 이 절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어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 다음 보세요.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그 다음에 석 달 동안 그를 숨겼으나, 이게 참 흥미로운 게 출애굽기 일 장에서는 아들이 태어나면은 강에 던져 죽여라, 이 절대 권력자의 절망적인 명령으로 출애굽기 일 장이 끝이 나는데요. 출애굽기 이 장은 그 말도 안 되는 절대 권력자의 명령에 불순종하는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이 등장하면서 역사의 전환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이 어머니 요게벳의 그 저항으로 말미암아 위대한 지도자 모세가 탄생할 수 있는 발판이, 그래서 그 출애굽기 이 장 이십오 절 맨 마지막 구절이 이렇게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아, 저는 이 말씀이요, 출애굽기 일 장의 마지막에 그 절망적인 그 아들을 다 죽이라는 그 절망으로 끝났던 일 장이었는데, 이 장에서 이런 놀라운 대반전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이 매개 역할을 한 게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이라는 겁니다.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런 마음의 도전이 되더라고요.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악한 시대와 이 악한 세상에 저항하고 도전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힘 주신다는 거예요. 계속 우리 애들이 이렇게 불행한데, 저는 이번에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뭐 여러 후보들의 공약들을 잘 살펴봤지만 그 중에서 진짜로 오늘 이렇게 우리 어린애들을, 청소년들을 오이시디 국가 가운데 제일 불행한 쪽으로 몰고 갔던 이 교육 제도에 좀 관심을 가지고 그런 거에 대하여 좀 연구한 흔적이 있는 후보가 나왔으면 내 당을 보지 않고 찍겠다는 생각을 했는데 가슴 아픈 게요. 글쎄 내가 못 찾았는지는 모르겠는데요. 그것 때문에 표 줘야 되겠다 할 만한 사람은 저는 못 찾았습니다. 그 가슴 아픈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자, 이런 맥락에서 오늘 저는 본문을 유심히 살펴보면서 우리도 요게벳처럼 내 아이를 죽이겠다는 시도, 내 아이를 불행의 골짜기로 오이시디 가운데 가장 불행한 세상에 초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자살 충동을 느끼는 통계가 나오는 이런 나라에서 어떻게 하면 우리도 요게벳처럼 그것을 대항하고 싸우고 우리 아이들의 행복을 빼앗기지 않도록 막아줄 수 있을까? 요게벳을 보면서 저는 자녀 교육과 관련해서 한 두 가지 정도 우리 하나님께 기도해야 될 제목을 저는 찾는데요. 첫째로 여러분, 우리 부모들이 이 아이들을 하나님의 시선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은혜를 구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 절을 한번 유심히 보시기 바랍니다. 이 절에 보면요, 그 요게벳이 어떻게 이런 큰 결단을 할 수 있게 되었나, 그 동기부여가 뭐냐를 기록하고 있는데 이 절을 보시겠습니다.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으나. <laughs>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엄마가 죽이려고 보니까 너무 잘생겼어요. 어, 이런 애는 죽이면 안 되지. 그래서 살렸다는 듯한 뉘앙스를 지금 오늘 우리 본문이 풍기고 있거든요. 이 우리말 성경은요, 분위기를 완전히 지금 이 번역을 이렇게 오해하기 쉽게 번역을 한, 한 거예요. 이건 그런 뜻이 아닙니다. 이 외모가 탁월한 걸 보고, 아, 이거는 살려줘야 되겠다. 이런 인물은 뭐, 뭐 영화배우 시키려고 그랬는지. 여러분, 오늘 본문은요, 그 엄마가 이런 어떤 조건을 보고 애를 살려줬다는 듯한 뉘앙스로 읽으시면 이거 완전 오해입니다. 원어로 보면은요, 여기 나오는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할 때 잘생긴 것이라는 단어는 토브라는 단어예요. 이 토브는 좋았다 이런 뜻을 가진 단어인데요. 아마 토브는 좀 귀에 익은 분이 좀 계실 거예요. 창세기 일 장에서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 계속해서 보시기에 좋았더라, 보시기에 좋았더라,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게 토브예요. 지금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이 모세를 살려야만 되겠다라는 결단하는 동기부여가 토브에서 시작이 됐다는 설명이에요. 지금 모세를 살려야 되겠다는 어머니의 강력한 마음의 소원이 창세기 일 장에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라는 이거와 연관이 있다고 기록한 것도 참 인상적인데요. 또 한 가지 인상적인 게 뭐냐면은 지금 여기에 단어만 같은 걸 쓴 게 아니고요. 창세기 일 장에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와 배열도 같아요. 원어로 보면은. 그래서 여러분 여기 나오는 외모가 탁월한 것을 보고 이 말을 원어 그대로 직역을 하면은 그녀가 그를 보고 좋았다, 그렇게 직역할 수 있는 표현입니다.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라는 어떤 그 조건을 가지고 모세를 살려준 게 아니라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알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건 다 아시죠? 그 창세기를 기록한 사람하고 본문 출애굽기를 기록한 사람이 같은 저자라는 건 아시죠? 그럼 뭐 몰라도 그냥 가만히 계시면 아는 것처럼 보입니다. 또 더 중요한 거, 여러분이 창세기와 출애굽기를 같은 저자가 기록을 했는데요, 그게 오늘 본문의 주인공 모세라는 사실을 아십니까? 지금 모세가 자기의 출생의 비밀을 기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가 모세가 지금 자기가 어떻게 죽지 않고 살아날 수 있었는지를 기록하는데 왜 창세기 일 장에서 자기가 기록했던 토브라는 단어를 가지고 그것을 설명하는가? 그게 다가 아니고 왜 그가 자기의 그 출생 비밀을 기록하면서 창세기 일 장에 나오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라는 이 단어 배열을 그대로 사용하고 있는가? 뭘 의미할까요? 자기 엄마가 자기를 왜 살렸느냐? 우리말 성경이 오해하게 만드는 이런 내용이 아니고 하나님의 창조 질서 아래 하나님이 목적을 가지고 의도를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지음받은 모든 인간은 다 하나님 보시기에 다 아름다운 거거든요. 다 보시기에 좋았던 거거든요. 모세 엄마가 그 악한 권력자가 위협하면서 아들을 죽이라 그랬을 때 그 아들의 잘생긴 것을 보고, 우리말 번역으로 치면 그녀가 그를 보고 좋았기 때문에 이 아이는 죽일 수가 없다. 제가 여기서 지금 강조하고 싶은 포인트가 뭔지 아시겠죠? 여러분, 그 자기 어머니 요게벳이 그 모세를 살려줄 수 있었던 결정적인 동기는 그 어머니가 자기 아들을 하나님의 창조 질서의 눈으로 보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오늘 예수 믿는 우리가 이 세상의 거대한 톱니바퀴 아래에 놀아나고 있는 게 바로 이런 거 아닙니까? 이비에스 그 다큐프라임이라는 프로는 참 좋은 프로예요. 이 다큐프라임이라는 프로에서 그 가족 쇼크라고 하는 그 소주제를 가지고 그 다큐멘터리를 만든 적이 있는데요. 그걸 저는 요약해 놓은 한 십 분짜리인가 구 분짜리인가를 제가 보면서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맨 먼저 등장하는 게 아홉 살짜리 초등학교 이 학년짜리가 등장을 해요. 얘가요, 집에서 엄마는 저기서 이제 일을 하고 계시고 집에서 막 딩글딩글딩글딩글 굴러다니고 막 별짓을 다 해요. 그리고 이 아이의 첫 대사가 뭔지 아십니까? 이 세상에서 가장 심심한 데가 집이에요. 그렇게 하고 그 다음 장면이요, 엄마가 불러요. 네 숙제 다 했니? 그 엄마한테 숙제 안 보여줘? 그리고 이제 조금 뒤지더니 글씨가 왜 이렇게 엉망이야? 내 말했지? 선생님들은 글씨 예쁘게 쓰는 걸 좋아한다고. 이런 이제 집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몇 가정 보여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아주대학교 의과대학의 여교수님이에요. 전문가가 나와가지고 이제 그 전문적인 분석하는 내용이 나오는데 그 아주대학교 여교수님의 그 분석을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공부 잘하는 애들은 학교에서 칭찬받습니다. 그런데 공부를 못하는 애들이 칭찬받으라고 부모가 있는 것이지요. 그렇지 않나요? 걔들은 들을 데가 없어요, 좋은 말을. 아, 이 전문가의 말이 저에게도 너무 인상적이더라고요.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공부 잘하는 애들은 학교에서 칭찬받습니다. 그런데 공부를 못하는 애들이 칭찬받으라고 부모가 있는 것이지요. 그렇지 않습니까? 걔들은 들을 데가 없어요, 좋은 말을. 제가 보니까 애들 인생에서 육 년, 삼 년, 삼 년, 총 십이 년 동안 공부를 못하면 좋은 말을 들을 데가 없더라고요. 지금 아이들이 속마음을 얘기하는 건 엄마가 잘못했어, 아빠가 잘못했어, 이런 얘기를 들으려는 것이 아니라 좀 변화가 필요해요라는 메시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분이 지금 성경 얘기하는 것 같아요.
지금 여러분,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이 왜 그 절대 권력자의 말을 저항하고 자기 아들을 살려줬다고요? 하나님의 창조 질서의 눈으로 이 아들을 보니까, 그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았더라의 눈으로 보니까 이 아이가 너무 소중해서 너무 사랑스러워서 죽일 수가 없었다는 그 얘기를 본문이 강조하고 있거든요. 이 교수님이 지금 강조하는 포인트는 뭡니까? 세상은요, 그 창조 질서고 뭐고 기능만 봐요. 공부 잘하는 놈만 이뻐하는 거예요. 될성부른 나무라고 생각하는 애들만 집중해서 칭찬하는 거예요. 그래서 창조 질서에 반하는 이 세상의 원리로서는 공부 잘하는 애들만 칭찬하다 보니까 공부 못하는 애들은 십이 년 동안 칭찬을 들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부모가 왜 있다고요? 이런 애들 칭찬하라고 있는 게 부모래요. 그런데 오늘 가슴 아픈 대한민국의 예수 믿는 부모조차도 이 창조 질서의 원리를 따라가지고 엄마는 네가 공부를 못해도, 엄마는 네가 성격이 좀 나빠도, 엄마는 네가 이런저런 못된 짓을 해도 나는 여전히 네 존재가 너무 사랑스럽다라고 칭찬은 거의 하지 않는 거예요. 저는 그 이비에스 다큐프라임 그 프로를 보는데요, 어릴 때 제 생각이 나는 거, 어릴 때. 그리고 어릴 때 우리 교회에서 그 조그만한 그 풍금 하나밖에 없는 그런 가난한 교회였지만 그 교회에서 배웠던 그 동요 같은 어린이 찬양 하나가 떠오르는 거예요. 샛별 같은 두 눈을 사르르 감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노라면 우리 주님 마음에 대답하는 말, 아이야 나는 너를 사랑하노라. 이게 내가 이게, 이게 뭐 중년 갱년기인지 요새 걸핏하면 자꾸 눈물이 핑핑 도는데요. 이 찬양을 부르는데 이렇게 또 눈물이 핑 도는 거예요. 제가 오늘 여기 설 수 있게 된 거 저 찬양 가사 안에 다 담겨 있는 거예요. 저는 학교 다닐 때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학교에서 주목받아 본 적이 없는 사람이에요. 뭐 공부로 주목을 받았겠습니까? 외모로 주목을 받았겠습니까? 그 시절은 그냥 부모가 봉투 갖다 바치지 않으면 그 쳐다보지도 않던 그런 미숙한 시대인데, 뭐 저희가 뭐 무슨 돈이 있어서 학교에 지금 봉투 갖다 바치겠냐고요. 저는 십이 년 동안 학교에서 주목해주는 사람이 없는, 누구 하나 저보고 얘는 앞으로 한 시대에 한 분야에 뭐 그 지도자처럼 살겠구나, 그런 덕담을 들어본 적이 없는 저지만요. 그런 제가 일 년 내내, 아, 일주일 내내 기다렸던 게 교회예요. 왜 그렇습니까? 교회만 가면 내가 주인공이 되는 거예요. 교회만 가면은 주일학교 선생님이 찬수 네가 잘 안 되면 누가 잘 되겠니? 네 아버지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다가 돌아가셨는데 네가 잘 안 되면 누가 잘 안 되겠냐고. 임마 니는 아무 걱정도 하지 마. 여러분, 교회에서 제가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라는 그 톱으로 모세의 엄마가 모세를 살려줄 수 있었던 것처럼, 저는요 교회에서 어떤 성적, 외모, 뭐 경제적인 어떤 상황 이런 걸로 사람을 판단하지 않는 주님의 교회 안에서 톱으로 저를 대해주셨기 때문에 자신감은 거기서 회복이 되고, 어떻게 내가 망할 수 있겠냐고. 어떻게 시카고에서 눈물 젖은 골짜기를 지나갈 때도 하나님 앞에 회의가 와서 대들고 삿대질하고 그런 순간이 올 때도 내 깊은 마음 깊은 곳에서는 토브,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창조 질서의 눈으로 나를 볼 때 어떻게 내가 잘못될 수가 있겠느냐. 이 싸움에서 이겼기 때문에 지금 제가 여러분 뭐 미국으로 유럽으로 아시아로 또 전국에 오라는 데가 많은 이런 이 희한한 이 현실 앞에서 너무 놀라워하면서 제 자신이, 이야, 이 좋은 놈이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됐지? 하나님의 창조 질서의 눈으로 저를 가르치셨던 저희 가족들이 계시고, 하나님 창조의 질서의 눈으로 제게 용기를 줬던 참 가난하기 짝이 없는 사람들이 모인 교회지만 그 교회가 있었고, 에스에프씨라고 Student for Christ라고 하는 학생 신앙운동원이 중학교 때부터 저에게 가르쳐줬던 게 하나님의 창조 질서로 니를 봐야 된다는, 그래서 저는 갈수록 그 에스에프씨나 그 중고등학생 때 저에게 신앙으로 가르쳐줬던 분들이 고맙고 또 고마운 거예요. 저보다 훨씬 부하게 자라는 여러분 집 애들은 저보다 지금 막 훨씬 뭐 원하는 거 다 누리고 살아가는 여러분의 딸이 저보다 하나 모자라는 게 있다면 부모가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는 토부의 눈으로 물질적으로 다 해주고 니같이 공부 못하는 걸 누가 사랑하겠니? 아이고, 조금만 뭐 약속을 어기면 뭐 니 같은 게 그렇지 뭐 기대도 안 했어. 언제 뭐 네가 약속을 지켰니? 우리가 요게벳에게서 배우고 반성해야 되는 게 바로 이 부분이라는 사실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막 애들에게 막 어마어마한 비싼 어떤 뭐 원하는 그 스마트폰 사주지 못한다 할지라도 여러분의 아들을, 여러분의 딸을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볼 수 있는, 하나님의 시선으로 여러분의 자녀를 보기 시작하는 이런 일이 일어날 때 여러분의 아이들의 상처가 치유될 줄로 믿습니다.